네, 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어 원서 읽기 데이지 잉글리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재미있게 읽었던 책 마틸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정말 권선징악이 강한 액션 영화를 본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5학년 여자아이들과 함께 읽었었는데 아이들도 되게 재미있어 했던 기억이 나고요. 마틸다 첫 문장부터가 굉장히 독특한 Roald Dahl의 문체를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문장들이 많이 나와요. 네, 문장을 몇 개 소개해 드릴게요. 마틸다의 부모님 미스터 미시스 웜우드 부부는 어쩌면 그렇게 마틸다를 사랑하지 않고 방임할 수 있을까요? 아빠는 쥐 같은 ratty face를 가졌고 엄마는 게으르고 TV만 보면서 아이를 내버려두고 그냥 게임을 하러 나가버리는 그런 정말 두 사람 모두 형편없는 horrible하다 이렇게 나오는데 더 심각한 것은 미스터 워무드는 자동차 중고 판매상인데 car dealer인데 차의 계기판을 속이면서 그렇게 양심 없이 차를 팝니다. 또 자기가 낳은 자식이 책을 읽고 싶다고 하는데도 그를 굉장히 나무라면서 아이를 혼내면서 TV를 보라고 합니다. 마틸다는 부모님의 잘못된 행동을 고쳐주려고 여러 가지 장난을 칩니다. 아빠의 모자에 glue, 그 아주 강력한 풀을 발라서 아빠 머리가 이제 그 풀에 붙어서 모자가 안 떨어지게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앵무새를 굴뚝에 숨겨놓기도 하고 그래서 굴뚝에서 소리가 나서 집안에 유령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챕터 3까지 세 챕터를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은 마틸다 챕터 1에서 3까지 앞부분을 살짝 살펴볼게요. 첫 번째에서는 The Reader of Books. 마틸다가 혼자 도서관에 가는 책을 빌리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챕터인데 여기서 부모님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They become so blinded by adoration they manage to convince themselves their child has qualities of genius. 네, 여기서 they는 일반적인 부모님들은 become so blinded. 장님이 된대요. 왜? 무엇 때문에? Adoration, 흠모죠. 자식들에 대한 흠모 때문에 장님이 되는데 they manage to convince themselves their child has qualities of genius. 자신의 아이들이 their child, Themselves their child has qualities of genius. 자신들의 아이들이 천재의 자질을 갖고 있다고 확신시킨다. 이렇게 믿어버리는 거죠. 아이들이 천재인 것처럼. 그렇지만 마틸다의 부모님은 그렇지 않았어요. 마틸다 in particular as nothing more than a scab. Scab은 딱지 같은 건데 딱지 이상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거는 정말 딱지보다 못한 그런 존재로 여긴다는 거죠. 네. 두 번째에서는 Mr. Wormwood, the Great Car Dealer 두 번째 챕터인데요. 부모님들이 아빠가 이제 하시는 일이 나오는데 아빠는 car dealer예요. 중고차 매매상인데 car dealer인데 숫자를 조작해서 양심을 속이고 판매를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I switch on drill the mileage numbers on the speedo spin backwards at fantastic rate. 네, 그 계기판을 뒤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speedo spin을 backwards로 해서 그 마일리지 숫자를 조작하는 거죠. 그래서 I switch on 하면 뭔가 스위치를 켜거나 하는 건데 drill the mileage numbers. 그 drill the mileage number는 그 마일리지 넘버를 조작하는 거죠. 그래서 뒤로 가게 만들고 she knew it was wrong to hate her parents like this. 여기서 she는 마틸다인데요. 마틸다는 부모님을 미워하는 것이 it was wrong, 잘못이라는 거를 알지만 she was finding it very hard not to do so. 그러지 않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직 어린 4살 반밖에 안 된 이 어린 소녀 마틸다에게 너무 힘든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이제 너무나 책도 못 읽게 하고 TV만 보게 하는 아빠가 너무 미워서 이제 아빠를 혼내주려고 마틸다가 어떤 일을 하는지 나오는데요. The hat at the glue, super glue. 여기서 아빠 모자에 풀을 붙여서 아빠 머리에 붙이게 되는 거예요. Matilda nestling in her usual chair was watching this performance over the rim of her book with some interest. 마틸다는 nestling 하면은 뭔가 이렇게 새 둥지에 앉은 것처럼 편안하게 in her cat usual chair 그렇게 자기가 앉아있는 의자에 앉아서 watching 아빠가 막 모자를 떼어내려고 하는 이런 퍼포먼스를 over the rim of her book 책의 가장자리 넘어서 재미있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when he went up to bed and tried again to get the thing off on, so did his wife, but it wouldn't budge. 네. 잠자기 전까지도 모자가 벗겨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부인이 이거를 벗겨주려고 했지만 튀어나오지 않았다. 네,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네, 다음에 이어서 또 한번 내용을 살펴볼게요.
재밌는 문장과 상황들이 많아서 재밌게 원서를 읽을 수 있는 마틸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